산으로 피자 배달이 되는지 궁금해서 제가 직접 산으로 백패킹 가봅니다. 전화해서 피자 배달할 거예요.
백패킹 가야 하니 똑똑한 어메이즈핏 티렉스 쓰리에게 준비물 물어볼게요. 백패킹 준비물 알려줘.
텐트, 침낭, 매트, 조리도구, 식량, 물, 의류, 응급키트.
오, 역시 똑띠. 시키는 대로 쏙킥하게 배낭 챙겨볼게요. 우리 느낌 아니까. 패킹하는데 오 분 컷 아닙니까? 책은 잊지 않았어요.
와, 진짜 오랜만에 백패킹 가요.
마침 일정에 치여 지내는 기간이라 베프 같은 산 노고산으로 운전 갈겼고요. 삼월 중순다운 따뜻한 날씨에 심장 벌렁벌렁합니다. 전 늘 궁금증이 있어요. 왜 때문에 밖에 나오면 화장실이 가고 싶은 걸까? 네, 노고산 흥국사 화장실부터 갔습니다.
걷지도 않는데 더워요.
그건 너가 화장실을 뛰어갔다 왔기 때문이지.
안 되겠어. 옷부터 벗고.
모든 등산객이 그렇듯 가장 장엄한 순간은 신발끈 묶는 순간입니다. 아닌가? 가방 매는 순간인가?
산 못 간 지 한 이 주 된 것 같아. 답답해서 죽을 것 같아서 우선 동네 뒷산으로.
피자 먹으러 가는 거긴 해도 길 잃으면 안 되니 느조 티렉스 쓰리 경로 설정 좀 해줄게요. 네, 아주 가볍게 가볍게 출발했어요. 왜냐면 제가 사실 탄수화물 돼지라 피자, 디저트, 과자 이런 거에 환장하는데 오늘은 냅다 먹을 생각에 걸음이 깃털 같더라고요.
사람이 꾸준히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잠시 쉬었다고 너무 힘들어요. 다시 등린이가 된 기분.
이 주 운동 안 했다고 등린이가 됐네요. 사실은 원래 피자 먹을 생각이 아니었어요. <laughs> 똥멍청이처럼 배낭에 먹을 게 없는지 몰랐거든요. 이때까진. 한 삼십 분 올라왔나? 땀 닦으면서 쉬고 있었는데
밥 안 가져갔다. 동계에서 이제 삼 계로 넘어가는 <laughs> 짐을 챙겼는데 짐이 너무 가벼운 거예요.
분명 똑똑한 티렉스 쓰리가 알려줬는데 말이죠.
식량, 물, 식량, 물, 식량, 물.
하, 굶을 순 없는데.
이때부터 우선 배달앱 뒤져봅니다. 산에 오니 탄수화물이 땡기더라고요. 피자를 갈기기로 했어요. 어차피 산이라 앱 배달은 뺀지 먹을 것 같아서 노고산에 가까운 피자집에 전화로 주문하려고요. 아, 근데 욕먹으면 어떡하지?
아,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노고산인데요. 피자 배달 되나요?
예, 어, 흥국사 아까 세 시에 예약 주문해 주셨는데 다른 분이시
네, 전 처음 전화했어요. 얼마 정도 걸릴까요? 제가 지금 산이라 받으러 내려가야 돼가지고요.
아, 흥국사 별로요?
네, 삼, 사십 분. 그러면은 저 단호박 피자 레귤러 사이즈예요. 피클 하나랑요. 콜라 제로 작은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선은 그 도착할 때쯤 전화 한번 드리라고 그럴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배달료 삼천 원까지 이만 오천구백 원이네요. 와, 안 될 줄 알았는데 배달이 되니까 신나서 실성했어요.
살았다. 이제 저는 <laughs> 내려가는 게 진짜, 아, 나 진짜 빡치긴 하지만 이 짐을 적당히 올려서 숨겨놓고는 피자를 받으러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아라.
피자 올 때까지 삼, 사십 분 여유가 있으니 uphill 미친 듯이 올라가 배낭 숨길 데를 찾아보려고 하는데 와, 티렉스 쓰리의 경로 설정 미리 해놨더니 얘가 진짜 똑똑한 게 갈림길 안내를 해주네요. 한치 오차 없이 갈림길 나타났고요.
저기가 딱 좋은 것 같아.
주변 정찰해주고 짐을 덤불 속에 숨기기로 합니다.
여기다가 짐을 숨겨두고 가려고요.
짐은 혼자서 여기서 사오십 분 은닉하고 있을 거예요.
난이도로 보면 반이산까지 올라와서 이쪽 뒤로는 사실 북한산이 보이거든요. 여기 viewpoint 조망까지 왔는데 지금부터 뜀박질을 해서 내려가야지 피자 아저씨 기다리시지 않게
와, 진짜 근데 이때는 미친 개였어요. 먹잇감을 쫓는 미친 개처럼 어떻게 내가 이렇게 빨리 뛰어내려가지 싶을 정도로 뛰어내려갔던 것 같아요. 이렇게 공부했으면 서울대가, 아, 어차피 유튜브 했으려나. 어쨌든 이때는 <laughs> 진짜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뜀박질을 해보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하면서 다시 봐도 미친놈인가 싶네요. 제 산친구 프레리가 저한테 자주 하던 말이 이거 미친놈인가? 였는데 아주 공감이 되네요. 배달 기사님한테 내려가는 길에 전화가 왔는데 제가 아직 산 밑에 도착을 못했어요. <laughs> 근데 이 미친 모글리가 정신 못 차리고 입금한단 말을 입금 시켜주시고 차 위에 올려달란 말을 합니다.
입금을 시켜주시면 입금을 시켜주시면 입금을 시켜주시면
뭐지? 모글리 너 피자 피싱이냐?
차 위에 놓고 가시면은 제가 입금을 바로 시켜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 건데 혹시라도 불 없어요?
네, 뭐 그러면 어쩔 수 없죠. 감사합니다. 와, 무슨 피자가 삼, 사십 분 걸린다고 하더니 한 삼 분 만에 만드셨나 봐요. 아, 힘들어. 누가 훔쳐가기 전에 빨리 가야지.
한 십 분 정도 남은 구간이었는데 기사님이 이런 경우 분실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띄워줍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혼자 다니면 무섭지 않아요?
맨날 혼자 다녀가지고.
그래요?
네, 지금 몇 년째 이렇게 돼서.
아, 진짜요?
네, 안 무서워요.
어, 그래요.
무서우세요?
나 혼자 오면 무서워.
<laughs>
우연히 아래쪽 둘레길 산책하시는 어머님과도 수다를 나눠준 후 다시 뜀박질 시작. 거의 다 내려왔어요.
저 멀리 무덤이 보입니다. 저 무덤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꺾으면 바로 주차장 다 왔어, 다 왔어. 자, 어? 피자가 없는데? 어? 아, 있다. 피자. 와, 미쳤다.
피자 배달 기사님께 입금도 해드리고 걱정하실 수도 있으니 바로 전화 때려드렸어요.
네, 기사님 지금 입금했고요. 피자 찾았습니다.
아, 예, 제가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다른 물건이 있어가지고요.
아, 네. 어쨌든 감사합니다.
기사님이 못 기다려주신 이유를 말씀 주셨는데 그게 또 귀엽네요. <laughs> 어쨌든 너무 배고파서 우선 피자 한 조각이라도 따뜻할 때 먹어야겠어요. 아니 아니 콜라부터 한 입.
아, 진짜 별거 아닌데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이런 멘트가 너무 기분이 좋은 거지. 힘들게 내려온 거 피자 한 조각이라도 조지고.
부모님이 늘 말씀하세요. 말 좀 곱게 해라. 잡설을 하자면 제가 글을 쓸 땐 정제된 언어로 쓰지만 말은 제 날것이라 어쩔 수 없어요. 영상 보고 전화하지마 엄마. 그나저나 피자 제 돈 재산이에요. 그래서 더 소중해.
음, 잘 시켰다.
역시 피자는 따뜻할 때 먹어야 찐맛이에요. 그리고 여긴 주차장이에요. 딱히 저를 모르는 사람들 시선은 신경 많이 안 쓰는 편이라 냅다 즐겼어요. 단호박 무스 자랑 한번 갈기고 남은 피자도 역시 잘 즐겨줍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와, 한 조각 먹은 피자가 진짜 맛있었어요. 와, 그게 힘이 나네.
네, 다시 내려온 길 올라가 줄게요. 미아된 짐 울고 있을지도 모르니 걔를 찾으러 가야 돼요.
와, 오랜만에 먹으니까 달달한 게 진짜 대존맛. 근데 나발이고 다시 처음부터 올라가야 된다는데 이걸 생각을 하고 있을지 앉는 게 정신건강에.
다들 저한테 말씀하시거든요. 왜 넌 안 힘들어하냐? 왜 넌 산 타고도 뽀송하냐? 아, 저도 엄청 힘들고 미친 땀쟁이에요. 근데 등산은 그렇더라고요. 힘들어도 묵묵히 한 발 한 발 내딛다 보면 제가 모르는 사이에 목적한 곳에 도달해 있는 거. 그래서 좋아요, 등산. 아, 근데 쉬었다 갈게요. 힘들어요. 근데 가만히 앉아서 쉬고 있으니까 또 춥더라고요. 방한용품이 전부 배낭에 있어서 우선 장갑이라도 끼려고요.
한 시간 반이 총 소요됐고 거리는 삼 점 이일 왔네. 와, 이게 장갑 끼고도 되네. 딱 이 분만 지금 새가 지적이거든요.
쉬겠대요.
새가 지적이면 가면 안 돼.
잘 쉬어야 잘 걸을 수 있어요. 인생이 그렇군요. 그럴 땐 주위 오만 가지 핑계대서 쉬는데 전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프로 핑계러입니다. 다시 빨빨거리고 가다 보니 벌써 분기점에 도착했어요. 광고긴 하지만 이 시계가 너무 똑똑해서 사심 설명 한번 받고 갈게요. 네이버에서 땡땡산 지피엑스라고 입력하면 지도 올려놓으신 천사분들이 와라락 나오거든요. 그거 다운받아서 티렉스 앱인 잽에 설치만 딱 해놓으면 손목에서 띠릭띠릭 위치 알려주더라고요.
흥국사부터 노고산 정상까지 삼 킬로미터네요. Good! 가봐.
네, 요 갈림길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울고 있는 제 배낭이 있어요.
방은 역시 안전히 잘 있었어. 언니 물 좀 마시자. 힘들다.
네, 이제부터가 찐 행군입니다. 배낭과 피자 요 친구 둘을 데리고 정상으로 가야 돼요. 하지만 이 찐 행군의 동행은 건너편 북한산이 함께 해줄 거예요. 여기부턴 제 베프 북한산을 오른쪽에 끼고 걷거든요.
내 뒤로 이렇게 북한산이 바로 펼쳐져서 보이고 손에는 피자가 있다. 그 무엇이 부럽겠는가. 어, 피자 냄새. 어, 장난 아니야. 미쳤어.
여기서부턴 급경사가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빨빨빨 걷다 보니 두 시간 동안 사 킬로미터 지점도 통과하고 다시 빨빨 걷다 보면 봄맞이 새소리도 들리고 헬기장을 지나 북한산을 오른쪽으로 끼고 걷다 보면 다시 배고파지고 아, 피자 먹고 갈게요. 못 가겠어요.
여섯 조각인데 한 조각을 먹었단 말이지. 다섯 개 남았어. 한 개만.
늘 말씀드렸듯 백 퍼센트 계획형 제이입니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아직 다섯 조각. 원래 피자는 식기 전에 먹어야 돼. 그래서 지금 먹어야 되는 거야. 음!
아직은 온기가 남아있더라고요.
맛있어. 어! 깜짝이야. 죄송해요.
등로 옆으로 피해 앉아 먹고 있는데 이미 시간이 네 시를 넘은 시간이고 이날은 산에 사람이 전혀 없어서 방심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사람이 <laughs> 지나가셔서 저도 모르게 사과부터 박았네요.
맛있어. 어! 깜짝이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마도 순간 저 멀리서 저를 본 아저씨의 마음을 상상했었던 것 같아요. 등로 옆에 올블랙으로 입은 머리 긴 여자애가 앉아서 뭘 먹고 있으니 아저씨도 얼마나 무서우셨을까 뭐 이런?
저분도 미친년인 줄 알았겠다. 여기가 안고란 말이지, 안고.
그래도 이미 먹고 있는 피자는 접을 수 없었어요. 아, 근데 정말 뭐가 너무 맛있으면 고통스러워하는 거 저만 그런가요? 아, 전 그렇더라고요.
일 분 컷으로 피자 한 조각 끝내줬습니다. Good.
근데 이제 잘 분배를 해서 먹어야 되는 게, 저녁에 만약에 두 개를 먹으면 내일 아침에 두 개를 먹을 수 있고, 저녁에 만약에 세 개를 먹으면 내일 아침에 하나밖에 못 먹는다. 속담으로 조삼모사라고 한다. 뭐든 <laughs> 좋다.
늘 편집하면서 그제서야 인지를 하는데 제가 했던 말들 진짜 미친놈 같네요. 잘 먹었으니 이제는 망가지기 시작한 피자 박스 다시 들고 북한산 바라보며 다시 정상으로 총총총 향합니다.
아. 한 손에 피자, 한 손에 삼각대, 등에 박배낭 쉽지 않은데 이럴 때면 옛날에 산 타다가 우연히 스쳤던 어떤 아저씨의 말씀이 떠오르는데, 빨리 안 가도 돼. 그냥 자신의 속도로 천천히 쉬지 않고 오르면 돼.
그렇게 제 속도로 천천히 오르다 보니 정상에 도착합니다. 와, 정상이에요. 산 정상에 도착하면 야호 소리 지르고 싶은 욕망이 늘 솟구치지만 참습니다.
좀 읽어. <laughs> 도착했습니다.
이래저래 육 킬로미터 세 시간 걸렸네요. 우선 피칭 전에 제 노고산의 아지트 조망터로 올라가 봅니다. 진짜 몇 걸음만 올라가면 돼요. 이왕 피자 먹는 거 view 더 좋은 곳에서 먹으려고요.
여기 앉아서 밥을 먹어보려고요.
그거 아세요? 산에서 가장 짜릿한 순간 중 하나는 맨발이 되는 순간이라는 거.
아, 자유다. 네 조각 남았습니다. 두 개로 끝낼 수 있으려나?
이렇게 산에서 모든 일과를 끝내고 밥을 먹을 땐 하루의 일과를 끝내고 영화 보는 기분이에요. 드디어 여유롭게 휴식이구나. 멍 때리면서 푹 쉬자.
아, 피클. 알볼로가 피클은 진짜 맛있어요. 생오이 재질. 너무 맛있어. 우선 두 개까지는 당연히 갈기.
근데 이제 남은 피자는 두 조각입니다.
아직까지는 살아있어요. 인공호흡 해드릴까요?
대체 왜 이러는지는 묻지 마세요.
음, 행복해.
본인은 행복하대요. 근데 진짜로 너무 행복했어요. 뭐랄까 뭔가 부담감 없이 동네 뒷산 소풍 나온 게 참 오랜만이었거든요. 그간 울릉도 중국 온 동네 싸돌아다니느라 바빠서 익숙함이 주는 윤택을 그저 멍하니 즐겼어요. 네, 흙바닥에 떨군 피자 조각까지 즐겨줬어요. 우선 두 조각은 아껴둡니다.
마지막 두 발. 제가 요런 view를 보면서 피자를 먹었습니다. 야, 잘생겼다, 씨. 옆으로도 쭉. 우리 미남이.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드리자면
이렇게 헬기장이 정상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이곳이 백패킹으로 굉장히 유명한 산이고, 유명한 이유는 이 북한산을 정면에 바라보는 view 때문이에요.
늘 말씀을 드리지만 산에선 그런 쓰레기들을 다 잘 가지고 가야 해요.
네, 이제 잘 먹었으니 집 지어봐야죠. 사실 이 텐트는 제 주력 텐트라 피칭이랄 것도 없어요. 왜냐면 뭐랄까 이 텐트는 저한테 매일 입는 잠옷 같거든요. 그래서 피칭하는데 맘먹으면 일, 이 분이면 되는 것 같아요. 허세인가?
Pack down을 해야 하니 아주 적당히 잘생긴 돌을 득템.
예보를 보니 밤부터 새벽까지 바람이 제법 불더라고요. 귀찮아서 pack down은 안 하고 싶지만 그럼 자다가 후회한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pack down만은 꼼꼼히 해줬어요.
제가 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동계 매트를 가져왔어요. 오! 곰팡! 이거 산지 몇 번.
뭐 기능엔 문제가 없으니까.
매트 항상 눈에서 써서 분명히 집 가서 다 펼쳐놓고 말렸는데도 아무래도 집에선 좀 매져 있으니 곰팡이가 생겼나 봐요. 다들 잘 말려주세요. 아니면 저처럼 곰팡이 친구 득템해요.
오늘의 집을 구경시켜드릴게요. 따라라란딴. 아늑한 침실. 책과 맥주가 구비된 침실. 너무 아늑하죠? 따라라라 따라라란딴. 북한산 조망. 아, 너무 좋네요. 아씨! 단점은 아, 얘네가 너무 많아 여기. 아, 얘네 항상 이 계절에 오면 얘네, 아 진짜 얘네를 집에 가져가면 얘네가 하, 집에 온 동네에 다 돌아다니는데 아 진짜 언니 스트레스 받는다.
집을 다 지었는데도 다섯 시 십구 분이네요. 해가 지려면 아직 멀어 보이고요. 근데 노고산인데 아무도 올라오지 않았냐고요?
전 늘 솔캠입니다. 사람이 없어요. 제가 올 때는 사람들이 다 피해 다녀가지고 화장이나 일찍 지우고 책이나 읽고 있으려고요. 아, 밥을 먹을까?
우선 화장부터 지우고 냅다 누웠어요.
아, 근데 이게 핫팩을 미리 틀어놔서 벌써 졸리네요. 따뜻한 건 쥐약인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석양을 바라보면서 제가 책을 읽어드릴게요. 뭔가 오늘의 책이 석양과 되게 잘 어울리는 책이.
미친 모글리가 책 얘기하자마자 피자 꺼내네요.
그냥 피자를 먹어야겠어요. 먹어야겠어. 뭐 인생 뭐 있어. 제가 이 친구를 궁금해서 한번 사봐. 액! 아, 오, 얘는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에이, 좀 달아. 음. 지금 제가 보고 있는 view가.
네, 이 조망 보면서 맥주랑 피자 한 조각 때렸고 그러자마자 냅다 누웠어요. 일몰 삼십 분 남았으니까 그 시간을 즐겨주려고요. 오랜만에 가만히 누워서 책에만 집중하니 여긴 다른 별 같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금세 찾아왔어요. 개와 늑대의 시간. 티엠아이인데 개늑시의 의미는 이 어스름한 낮과 밤 그 교차의 시간에 언덕 너머 대상이 친숙한 내 개인지 나를 해칠 늑대인지 구분하기 어려워서 온 말이래요. 서정적인 시간이 찾아왔으니 책을 읽어드릴게요. 오늘의 책은 박경리 작가님의 유작이면서 시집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입니다.
제가 취미 중에 하나가 알라딘이나 헌책방 가서 제가 모르는 책을 주워오는 거거든요. 근데 우연히 감사하게도 얻게 되어서 쭉 텐트에 앉아서 읽어봤는데 사람의 됨됨이라는 시를 읽어드릴게요. 유고 시집이라 되게 담담하게 글을 쓰셨어요. 사람의 됨됨이. 가난하다고 다 인색한 것은 아니다. 부자라고 모두가 후한 것은 아니다. 그것은 사람의 됨됨이에 따라 다르다. 후함으로 하여 삶이 풍성해지고 인색함으로 하여 삶이 궁색해 보이기도 하는데 생명들은 어쨌거나 서로 나누며 소통하게 돼 있다.
그렇게 아니하는 존재는 길가에 굴러있는 한낱 돌멩이와 다를 바 없다. 나는 인색함으로 하여 메마르고 보잘것없는 인생을 더러 보아왔다. 심성이 후하여 넉넉하고 생기에 찬 인생도 더러 보아왔다. 인색함은 검약이 아니다. 후함은 낭비가 아니다. 인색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위해 낭비하지만 후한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는 준열하게 검약한다. 사람 됨됨이에 따라 사는 세상도 달라진다. 후한 사람은 늘 성취감을 맛보지만 인색한 사람은 먹어도 늘 배가 고프다. 천국과 지옥의 차이다. 이 시 구절 중에 저는 그런 부분이 되게 공감이 많이 됐거든요. 저는 사실 제가 먹는 거에 엄청난 투자를 하지 않는 사람이라 먹는 것만큼을 최대한 아껴서라도 차라리 그 돈으로 다른 행위를 하는 것에 좀 더 만족감을 얻는 사람인데, 예를 들어 내가 한 번에 이십만 원짜리 소고기를 먹어야 되는 일이 있어. 그래서 내가 혼자서 이십만 원어치 소고기를 먹어. 그래서 얻는 효용보다 이십만 원 중에 뭐 그래 나도 맛있는 거 먹었으면 좋겠으니까 뭐 연어 샐러드 만 오천 원짜리 먹고 나머지 차액 십팔만 오천 원어치를 그냥 기부를 하거나 아니면 좀 더 유의미한 일에 쓰는 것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사치를 마음껏 즐겨줍니다. 삼만 원짜리 맥주와 피자에 이 초봄의 바람과 석양을 더하는 것이 제겐 최대치의 사치인 것 같아요.
Cheers.
늘 별거 아닌 풍경이 제게 별거니까요. 벌써 어둠이 당도했으니 랜턴도 켜주고 시계도 야간 모드로 착실히 바꿔줬어요. 마침 보름이네요. 만월. 달 덕분인가 책 덕분인가 마음이 든든히 배부르네요.
오늘은 침대, 아니 침대란다. <laughs> 와, 제가 이 텐트를 피고 잔 지가 진짜 오래된 것 같거든요. 그 사이에 설동 짓고 비비비색에서 자고 민박집에서 자고 중국 갔다 오고, 와, 뭔가 호텔방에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좁다란데 설동 막 비비색 이런 데 처박혀 있다가 이렇게 넓은 <laughs> 일 점 오 피짜리에서 자려고 하니까 막 자연에선 자연의 섭리를 따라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핑계 왕인 것 같아요. 그냥 배가 아직도 고팠어요. 피자 한 조각 남았는데 그냥 끝낼게요. 뭐 내일 아침은 안 먹고 내려가서 집 가서 먹으면 돼요. 그건 뭐 지금의 제가 아니라 내일의 제가 고통스러울 거니깐요. 사실 이실직고를 하자면 좀 자다가 깨서 피자 먹은 거였어요.
나왔겠는데 배가 고파서 피자를 먹었고 <laughs> 아침 식량은 없어졌어요. 결국에. 꿈 많은 단밤 되시길.
네, 밤새 바람이 좀 많이 불었고 생각보다 추워서 자다 깨다 했지만 잘 잔 밤이었던 것 같아요.
Good morning. 잘 잤습니다. 사실 좀 추웠어요. 위에 우모복도 안 입고 자고 바지도 이게 얇은 삼계용 바지라 좀 춥게 잤는데 어쨌든 뭐 일어날 만한 시간에 일어났으니.
되게 새벽 아니에요. 여섯 시예요. 패킹하고 내려가야죠. 돼지가 어젯밤에 피자를 다 먹어치웠으니.
오, 추워.
추울 땐 몸을 움직여주는 것만큼 효율적인 건 없어요. 사실 펼쳐놓은 짐도 별로 없어서 패킹 한 삼십 분 걸렸나. 그나마 한겨울보단 덜 추워져서 참을만한 추위로 패킹하고 텐트도 철수하고 제가 만든 쓰레기도 전부 잘 수거하고 이 녀석들을 업어줍니다.
오늘도 아니온 듯 다녀갑니다. 조만간 또 올게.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행 영상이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어요. 책이 지루하셨을 수도 있어도 그게 저인데 뭐 어쩌겠어요. 오늘은 특히 편집조차 너무 즐거운 영상이었어요. 이게 제 삶입니다. 제 삶의 문을 열고 들어와 주셔서 감사해요. 조만간 또 봬요. 아, 그리고 쓰레기 집에 가져와서 버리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분리수거는 분리수거하고 일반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쏙. 산을 지켜줘요 우리. 아, 까먹을 뻔했는데 하산할 때 본 일출. 아련했어요. 이마 백패킹.